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BJ 발자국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송도에서 열리는 케이펫페어 박람회를 갈 예정이에요. 가서 어떤 물건들이 있는지, 반려동물들을 위한 뭔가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지 저와 함께 가보시죠. 자, 여러분, 2018년 케이펫페어 송도입니다. 9월 14일부터 9월 16일까지 총 3일간 열리고요. 자, 반려동물과 함께 올 수 있는, 어떻게 보면 하나의 축제라고 볼 수도 있는 박람회예요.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? 자, 입구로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둥. 전체적인 느낌을 좀 보여드릴게요. 이 캐리어랑 유모차 이런 것들도 있고요. 가방, 가방, 가방. 강아지 옷도 팔고요. 두 벌에 12,000원 저렴하네요. 옷 같은 것도 많이 팔고. 아, 이거 제가 쓰는 거. 요새는 안 쓰는데 제가 쓰는 제품이에요. 바이오케. 아, 발바닥 핥기 습진 이런 데 쓰는 건가 봐. 아, 벌레 기피 여름 산책? 찐득이? 아, 돌돌이. 고양이 집사들의 필수품. 와, 여기는 무슨 대용량 간식인가봐요. 이런 거 먹이려면 거의 진짜 대형견들이나 정말 많은 강아지 키우는 분들이 사셔야 될 것 같은데? 아, 양글라스래. 핵귀여워. 아, 이거 뒤에 이게 고무줄 밴드가 있다, 이거는. 아, 이거 얼마야? 보이시나요? 아, 집사님들 이곳으로 다 모여라. 보면 굉장히 귀여운 고양이 캐릭터가 <laughs> 그쵸? 너무 잘 어울리게 부스를 잘 꾸며놓으셨어요. 팔로우하면 선물도 준다고 하는데, 여기가 한국 고양이 모래 연구소인데 제가 쓰고 있는 모래입니다, 여러분. 보세요, 여러분들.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? 와.
여기 보시면 응고력 궁금하시니까 네, 이렇게 했을 때 바로 바로 썼을 때 짠!
물 한번 부어볼게요. 네네. 아, 그러네요. 바로 굳네. 한번 만져봐도 되나요?
네, 네, 만져보세요. 냄새도 맡아보셔도 돼요. 완전 좋죠?
어우, 진짜 은은하니 되게 좋은데요?
네.
두 가지 차이점은 뭐예요?
기본적으로 오리지널은 먼지를 잡기 위해서 나오고요.
얘는 좀 두껍네요, 모래가.
네, 맞아요, 맞아요. 사막화, 애기들이 막 이렇게 파잖아요. 그러면 좀 앞에 떨어지는 게 덜하게끔 사막화 방지용으로 조금 그렇게 나온 거예요.
같은 모래인데 얘 보라 색깔은 조금 이제 두껍게 나오고, 얘는 연두 색깔은 좀 연하게 나왔다.
네. 맞아요, 맞아요.
이 차이가 있겠네요.
네, 먼지와 얘는 사막화도 좀 잡기 위해서. 네.
아.
아이들 털로 만든 액세서리예요.
아, 너무, 이게 어떤 제품이에요?
그럼요, 저희. 여기 보시면 치아에 있는 레진 있죠?
네네네.
그거를 아트용 레진을 사용해서 이 안에 털을 넣는 거예요. 여기 털 결 보이게.
아, 우와, 신기하다. 직접 넣으신 거예요, 이거를?
네, 이걸 다 수공예로 만들고 있어요.
신기하다. 수공예로. 아. 자, 여러분들 저와 함께 케이펫페어 한번 둘러보셨는데요. 어떠셨나요? 좋은 정보가 되셨나요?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은 한 번씩 와보실만 한 것 같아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. 다음에도 좋은 영상을 찾아뵙는 BJ발자국 될게요. 여러분들 안녕. 고맙습니다.